야, 니들 왜 그래?
몰리고도 그렇게 태가 안 나냐 넌? 근데 너 최영도한테 들킨 거야?
잘 모르겠어.
그러게 애초에 분수에 넘치는 학교로 오길 왜 오냐?
야, 대박. 지금 난리 났어. 김탄이랑 최영도랑 복도에서 서로 막.
김탄이랑 최영도랑 뭐? 너 뭐에 미쳤어?
넌 좀 닥쳐라.
이게 어디서?
나랑 얘기해. 이건 놓고. 무슨 일인데? 머리끄댕이까지 잡은 거 보면 엄청난 일이겠네. 뭔데?
너 따위 것 때문에 학교 꼬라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나 해? 김탄이랑 최영도 지금 치고받고 난리도 아니야. 어떡할 거야?
진짜?
뭐?
둘 다 그만해. 김탄, 최영도. 그만하랬다. 야, 니네 피나. 아, 대체 왜 그러냐, 니네?
어떻게 이 사장님이야!
또야. 또 니네 둘이야. 그새 늘었네 주먹질이. 뭘 또 이렇게까지 장해. 따라와 둘 다.